뭐하노?
지금!
아,
와! 뭐하노?
아, 안 되네.
한세월이다. <laughs>
아, 비웃으면.
안녕하세요. 하나둘 하나둘 마이크 테스트. 닌자 어서오고.
무슨 말이야?
아르하.
아, 닌자답다.
뚜로니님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아, 이거 정신 나갈 것 같은데 할 수 있을까?
아이고, 정신없다.
자, 됐다. 세팅은 아까 해놨는데 코어. 자, 키 위 아래 거기 아니야, 이거. 그 아까 록맨 준비하던 건데 여기 이거 이게 잡는 거야.
응, 잡는 거라고.
자디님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<clears throat> 내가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.
<laughs> 나도 몰라.
나도 몰라. 나도 모르니까 일단 하는 거야.
나보다 낫겠지.
내가 핑크색.
난, 아, 이거네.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앞으로 가봐.
잡아?
앞으로. 나 잡지 말고.
와.
록맨. 나 왜 안 돼? 이거 잡는 게 뭐지?
할라 그랬는데 안 되더라고요. 무슨 오류 떠갖고
갑자기 오류 나가지고. 됐다.
레벨 1 왜 저거 코인 하나만 줘?
내가 너무 늦게 가서. 어이, 와봐.
아, 살려줘. <laughs> 잠깐만.
아, <laughs> 오, 갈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와, 나 꼈어.
잘했어, 잘했어.
근데 왜 저런 자세로 다니는 거야? 안 걸어 다녀, 왜?
나도 모르겠어. 가자.
귀여워, 보이.
쟤 떨어지나 보다. 내가 먼저 가볼게.
까!
오, 성공, 성공.
나 왜 이렇게 불안하게 가지?
지금 덩그리 어서 오고.
<laughs>
뭔 잡기가 뭐지?
아, 이거 나대지 말고, 아!
아, 미안.
나대지 말고 그냥 앞으로 가야 되겠다.
어쩌? 나 필살기 알았어. 벌써 날아다닐 수 있어, 나. 우!
아, 잠깐만. 나 너무 못한다. 아, 짜증난다, 순간 벌써.
아니야, 아니야.
아, 나 그냥 앞으로 그냥 가야 되겠다. 나대지 말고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, 저 밑에 당근 있는데?
괜찮아. 날 잡고 가! <laughs> 아, 나 들어와 버렸다.
아!
<laughs> 오, 오.
아! 아, 너무 못해.
<laughs> 할 수 있어. 오!
<laughs> 아, 미안.
<laughs> 어?
<laughs> 아, 이거
아. 우와! 나 갈 수 있어.
오늘 한 10년 뒤에 끝나겠다, 게임.
나 앞뒤로 가다가
아,
꺼져.
아! 야, 이거 한 2시간 해야 되겠다.
야, 됐어, 됐어. 서로 잡으면 돼. 서로 잡아, 잡아. 가, 가, 굴러가, 굴러가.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 방법이 있었다니까.
오!
잡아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아, 살았다.
아!
와, 이거였구나.
이거야. 아.
<laughs> 거기서 살래. 얼마나 못했으면.
자, 자, 천천히, 천천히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니, 날 밟고 일단 가봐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나만 가면 되지.
어.
피지컬. 아!
잡고 가봐. 시프트로 땅을 잡은 다음에 확 뛰어봐.
빰!
아니, 바닥을 시프트로 잡아야지.
나, 오, 살았어. 아직, 아직.
자, 날 잡아.
됐어, 됐어, 갔어.
오케이.
오,
아, 이게.
올 수 있겠어? 올 수 있어?
아, 이거 왜 안 되노?
오, 오, 오,
됐다, 됐다. 어?
가자! 아, 잠깐,
당근 안 먹어지노, 왜?
당근 잡아야 되나봐.
안 가, 안 먹어.
가자! <laughs>
가자, 가자, 가자.
내 잡고 있을게. 아, 안 돼. 점프 잘못하면 안 돼.
아, 잠깐만.
오, 나이스. 와, 이걸 해내네. 1분 3초.
아.
<laughs> 가자. 내 엉덩이 잡았어. 롤링 썬더.
아. 아!
아니, 아래 가는 거, 가는 거.
<laughs> 어, 뭐야? 어, 뭐야, 뭐야? <laughs> 죽은 거 아니었어?
가는 거, 가는 거, 가는 거.
아, 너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잠깐만, 토끼 죽는. 잠깐 멈춰.
내가 노랑이지? 씨, 어디를.
조심, 조심. 점프. 오, 오, 오.
아씨. 겨우 간대.
날 밟고 가봐. 나 알아서 가볼게. 잠깐. 오! 오!
와, 큰일 날 뻔했다. 알아서 가.
나 뒤로 가야 돼. 오, 아, 살짝, 살짝 닿았어.
자, 자, 내 뒤로 갈 테니까 해봐. 아이고, 한 세월이다. 뭐하노?
지금!
아,
와! 뭐하노?
안 되네.
한세월이다.
비웃으면.
<laughs> 간다!
아, 잠깐만. 잠깐만, 나 아직, 아, 엉덩이. 아니야. 나 할 수 있어.
오!
나 들어왔어. 나 들어왔어. 빨리 들어와. 빨리 들어와. 빨리 들어왔어.
아! <laughs>
<laughs> 아, 팔로 점프 못해?
팔로 점프를 어떻게? 오! 난 됐어. 가. 가. 오! 나만 가면 돼?
응.
아!
아, 으유, 으유!
<laughs> 굴러! 잡지 마.
안 잡았어. 이럴 때 꼭 잘 된다니까? 아,
<laughs> 오.
오케이.
갔어, 갔어. 가자, 들어가자. 들어가자, 마지막.
오케이. 나 이제 좀 알 것 같아.
아!
이거 아닌데, 이거.
어?
야, 이 앞에 서!
어, 서.
이 앞에 서, 이렇게. 이렇게 위를 누르면 이렇게 서 있거든?
어.
아! 아, 너무 섰다. 너무 섰.
<laughs> 오!
오!
아, 이제 여기선 따로 갈까?
아니야, 가보자.
아, 따로 갈 거야. <laughs>
아, 저게 오히려 나은 것 같은데? 협동.
아, 내가 알려줄게. 잘 봐.
뭘 알려줘.
여기서 난 잘할 수 있어.
<laughs> 비슷하구만, 실력.
봐봐. 내가 저기까지 간다. 안 죽고. <clears throat>
죽었네. 바로 죽네.
아니, 말하자마자 바로 죽냐? 에이!
아, 좀 그만 좀 해라. 재미없어, 이제.
아, 알았어. 이제 그만할게.
어? 아, 나 또
아, 그만 좀 해라. 재미없어.
아, 노잼이다, 슬슬. 아, 아, 아!
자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나!
내 힘으로 간다!
와. 와.
아이, 모르겠다.
어?
와, 쉽네.
와, 씨. 그냥 무지성해야 되네. <laughs> 무지성해야 돼.
쉽네, 쉬워.
<laughs> 닌자 뭐 찌개 끓여 먹고 왔어? 찌개 먹을 시간을 좀 부족했겠는데?
아, 오, 살았어, 살았어.
오.
내가 갈게.
와, 저 당근 들고 가는 거 미친 거 아니야? 사람들?
오, 날, 오, 됐어.
잡아, 날 잡아. 날 잡아라.
아니야, 가자. 빠!
오.
나만 가면 돼.
어.
저 빨간 버튼 닿으면.
<laughs>
아!
오, 오, 너무 무서워. 오, 와, 진짜 소름 돋았다.
와! 우리 피지컬이 좋아졌어.
야.
기다려봐. 지금이야. 가자. 필살! 아! 간다! 저 위엔 뭐야?
오, 뭐야?
아!
아, 츠쿠요미. 츠쿠요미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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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씨.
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. 아, 잠깐만.
아, 츠쿠요미.
아, 잠깐만.
아, 나. 간다, 간다.
갔다, 갔다.
여기서 조심. 됐어. 참어.
자! 와, 너무 빡셌다.
아! 성공적.
와, 잠깐만, 내 손에 뿌룩 <laughs> 소리가.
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. 오! 점프. 오.
오, 있어 보였어.
오케이, 잡아. 가자. 오, 어디가?
어, 안 돼, 안 돼.
힘으로. 됐어, 됐어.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가자, 롤링. 무지성 점프. 무지성. 오! 오, 살짝 대쳤는데 괜찮아.
어.
간다. 오.
아, 너무, 아, 빡세, 빡세. 아. 으아, 간다, 간다.
날 버리고 가지 마.
<laughs> 알아서 와라. <laughs> 와, 빡세다.
아, 뭐야.
와, 뭔데?
메달 15개를 먹어야 돼.
아이.
넘어왔어. 먼저 들어가 있어.
아, 잡고 와.
간다.
와, 당근 갖고 간다. <laughs>
이게 가장의 무게다. 아, 잠깐만, 나 뒤로 가서 당근 있나 보고 올게.
어디? 당근이라도 가져가? 어, 난 안 내려간다.
난 간다. 오.
오.
가장의 무게.
아,
할 수 있어.
나 들어왔다.
가장의 무게.
<laughs> 우와, 당근 귀여워.
아!
좋았어.
잡고 들어가자. 들어가. 됐어.
오케이.
저건 누구지?
몰라, 과거에 우린갑지.
됐어.
됐다, 됐다.
야, 쉽네.
자, 다음.